쯔끼 이제 먹어봐. 하나, 둘, 셋야. 옳지. 잘했어요. 동이 앉아있어봐. 앉아, 앉아. 동이 앉아. 손 줘. 하이파이브. 아이, 잘했어. 잠깐만 거기 있어봐. 동이야, 뒤로 좀 가. 뒤로 가세요. 앉아, 앉아, 앉아. 동이. 하나, 둘, 셋야. 아, 못 주웠다. 다시, 다시, 다시. 이제 쯔끼. 이제 쯔끼. 쯔끼. 하나, 둘, 셋야. 오, 진짜 잘 받아 먹는다. 했어, 했어. 좀 뒤로 가줄래? 이제 저쪽으로 가세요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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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앉아, 앉아, 앉아. <laughs> 하나, 둘, 셋야. 동의해, 이제 이번에. 하나, 둘, 셋야. 오, 잘했다. 박수. 앉아. 쯔끼 받아요. 하나, 둘, 셋야. 오, 잘했어. 동이 앉아. 응. 하나, 둘, 셋야. 앉아, 앉아. 또 앉아. 앉아, 앉아. 동이 앉아, 앉아, 앉아. <clears throat> 조금 뒤로 가. 뒤로 가. 앉아. 여기, 여기 앉아볼까? 동이 앉아봐. 이뻐. 아, 이쁘다. 앉아봐, 앉아봐. 쯔끼도 여기 앉아. 아니, 동이 여기 앉아. 앉아. 옳지, 옳지. 하나, 둘, 셋야. 그렇지. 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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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이 이쪽. 하나, 둘, 셋야. 자, 앉아. 손 줘. 옳지. <laughs> 손을 이렇게 아깝게 줘. 손 주는 게 아까워? 하나, 둘, 셋야. 동이 앉았지? 손 줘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그렇지. 앉아. 앞으로 오지 말고, 앞으로 오지 말고 더 가세요. 하나, 둘, 셋야. 옳지. 잘했어요. Good. 앉아. 앉아. 하나, 둘, 셋야. 그렇지. 앉아. 동이. 손 줘. 옳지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찍어. 옳지. 아, 아이 오면 안 돼요, 동이는. 앉아, 앉아, 앉아. 하나, 둘, 셋야.
옳지. 앉으세요. 앉으세요. 하나, 둘, 셋. 찍기 잘했어요. 동이 하나, 둘, 셋. 어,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네. 하나, 둘, 셋. 잘했어요. 앉아. 앉아. 손 줘. 옳지. 앉아. 손 줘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 이쪽 손이야. 와, 잘했어요.